습한 도시인데요. 특히 여름엔 40도가 넘는 중국 3대 찜통 도시 하나로 유명합니다. 타는 듯한 무더위를 이기기 위해 이곳에서 개발된 음식이 냄비 안의 빨간 탕, 중국 훠궈의 시초 충칭식 훠궈입니다.
이게 처음엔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려워. 아려워. 이거 제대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충칭식 훠궈 맛의 특징은 입안을 아리게 하는 강력한 매운맛. 그 비법은 매운 양념인 쓰촨 고추와 혀를 마비시킬 정도로 매운 산초나무 열매인 화지아오 때문입니다. 습한 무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이열치열 맞불 작전을 쓴 것이죠. 그리고 언젠가부터 매운맛만으로는 부담스럽다는 여론에 한약재를 넣고 끓인 담백한 탕과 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00여 가지 되는 것 같거든요. 100여 가지 너무 많나? 둘, 넷, 여섯, 여섯. 네, 이거 어떤 걸 먹어야 될까요, 우리?
메뉴가 너무 많아 뭘 골라야 할지 난감했는데요. 매니저가 몇 가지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아, 이게 오리피네. 자, 버섯 들어갑니다. 버섯.
다양한 재료를 입맛에 맞는 탕 쪽에 하나씩 넣어 살짝 데쳐 건져 먹습니다.
국물만 따로도 먹는. 야, 정말 맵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아까 맛본 매운맛이 두려워 먼저 순한 탕에서 건져 먹었습니다.
요배?
지배인은 이런 제 맘을 모르는지 덥석 매운 쪽 내장을 건져줍니다.
您这个就可以放点这个调料，放点这个盐，不用过来的先放下去煮了，好吧？
네.
这个两边都可以放。
매운맛 별로 없어요. 들어갔다 나온 재료만 건져 먹었을 때는 매운맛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다. 그냥 약간 칼칼한 맛이 살짝 돌 정도. 그러니까 먹기가 되게 편안해요, 오히려.
되게 맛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그 사천 훠궈를 만들어냈는데 사천 훠궈가 그렇게 맛있는 이유가 뭐예요?
四川火锅为什么这么有名是吧？因为重庆人他很爱吃辣嘛，麻辣鲜香烫就是四川的特色咯。它就比较香辣，就是吃起来口感很好，它就比较那个味道啊，就比其他的火锅就是要浓要香，所以一般的人都很喜欢吃四川火锅。
매운 소고기. 쓰촨 훠궈, 묘한 마력이 있었습니다. 계속 먹게 되더군요.
막 국물이 흐를까봐 불안해서 그런데 상당히 독특한 맛이에요. 한국에서도 훠궈를 먹어봤는데 그 맛보다 훨씬 뛰어난 것 같아요. 본토 맛 최고.
그러나 훠궈의 맛은 이제 시작입니다. 또 다른 훠궈를 만나러 간 곳 베이징입니다. 앞에서 무더운 지역에서 발달한 훠궈를 맛봤다면 이번엔 훠궈로 중국 북쪽의 추운 지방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단 등장한 냄비부터 예사롭지가 않네요.
우와,
这是我们很常用的铜锅。
우와, 예, 자, 한번. 오, 이거 냄비가 상당히 특이해요. 오, 연통 가운데 뭐 굴뚝까지 달려 있습니다. 굴뚝까지. 아, 예. 안에 숯이 들어가 있는데요. 완전히 우리나라 신선로입니다. 신선로 모양 거의 그대로, 그 모양대로 나와 있거든요. 이야, 정말 신기하네요.
哦，那个它是专门的制造商给我们打造的，那个是，它里边是，它也就是里边是火，外边是围着一起的吧，这种的，它里边是木炭的。
이 청동 냄비는 100년 전부터 추운 북쪽 지방에서 음식을 끓일 때 사용해온 동북식 신선로입니다.
이야, 이 집은 주전자도, 육수 주전자도 동으로 만들었어요.
它特点吧，就是在很清新、很鲜、很美那个味道，还有就吃的就是吃的它就是铜锅嘛，它就，主要的就是在铜锅上面。
열을 오랜 시간 보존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훠궈 재료는 어떻게 다를까요? 추운 북쪽 지방에선 아주 흔한 반찬인 언두부, 언완자, 배추, 그리고 북쪽의 대표적 육류 양고기입니다.
무더운 지역은 기름장 하나에 찍어 먹었다면 추운 지방은 참깨 소스에 양파, 파를 섞어서 먹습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들어가면 그다음부터 잘 섞어서 음식 재료가 풍부한 남쪽 지방과 달리 북쪽 지방은 재료 수도 적고 재료도 한정적입니다. 맛도 자극적이기보다 심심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스가 발달했던 게 아닐까요? 지금 만들어 놓은 소스를 듬뿍 찍어서 상당히 고소한 맛이에요. 거의 소스 맛에 취할 정도다라고 할 만큼 너무너무 고소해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상당히 독특한 훠궈를 보는 것 같은데 이 훠궈에 대한 나름대로 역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从内蒙古那个锡盟、格勒盟传过来的。因为火锅对羊肉吃了对人体能发热，冬天嘛，天气特别寒冷，那个人暖和一点吃羊肉，它因为原汁原味的，经过那个高温消毒、排酸、冷冻成型的。
요즘 그 훠궈가 새로운 스타일이 많이 나오고 있죠?
这是根据各地的民族风味，他们四川就麻辣的，我们这种传统的就是原汁原味的，所以比较火一点，有名，这叫传统。
거대한 대륙 중국에는 또 완전히 다른 훠궈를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광둥성의 광저우입니다.